20번입니다. 가상 공간에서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노력으로 알맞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? 자, 첫 번째부터 봅시다. 선한 댓글을 단다. 이거 좋은 얘기죠. 당연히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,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거침없이 한다. 물론 요새 돌직구가 대세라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거침없이 하는 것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좋은 말로 돌려서 풀어서 얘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친한 친구의 개인 신상 정보를 다른 사람과 공유한다. 이 개인 신상 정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보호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. 이거 함부로 유출하고 그랬다가는 처벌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잘못된 친구의 행동을 인터넷에 올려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한다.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할 수도 있는 거죠. 절대 안 돼요. 누리소통망 서비스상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친구가 말을 걸면 답변을 하지 않는다. 자, 마음에 들지 않는 친구가 말 건다고 해서 마음에 들지 않는 친구가 말 건다고 해서 답변하지 않으면 무시하는 것. 그리고 잘못하면 왕따로 갈 수 있는, 따돌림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행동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1번이 되겠네요. 그 명예훼손과 관련해서 하나만 더 이야기를 한다면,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도 명예훼손에 해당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, 사실을 얘기한 거잖아요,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말고 남에게 안 좋은 이야기를 하면 사실을 이야기해도 명예훼손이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